네, 안녕하세요. 락규입니다. 오늘은 천안에 있는 경매 물건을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이 경매 물건이 좋다라기보다 이런 물건을 조심을 해야 된다, 이렇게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도 이걸 가지고 고민을 많이 해보고 그리고 나름대로 조사를 해봤는데요. 자, 한번 먼저 물건을 볼게요. 천안에 있는 다세대 주택이에요. 그리고 건물 면적은 한 13.7평, 그리고 대지권은 11.8평 정도 되는 그런 물건이고, 감정가 5,700만 원에 최저가는 이제 지금 거의 절반 가격까지 떨어진 그런 물건이에요. 근데 보시면 2차 때 거의 5천만 원에 낙찰이 됐던 그런 물건인데, 여기 보시면 매각 허가 취소 결정이 났죠. 그 이후에 보시면 3차, 4차, 이제 5차까지 떨어진 물건인데 아무도 입찰을 안 하고 있습니다. 왜 그러면 입찰을 아무도 안 하고 있을까? 이거를 조금 더 살펴볼 텐데요. 자, 보시면 여기에 임차인이 계시죠. 그리고 전입 확정 배당 없음 미상 이렇게 나와요. 5,500만원. 자, 여기 보시면 이 임차인의 아들을 만났는데 점유관계는 확인을 했대요. 근데 임대차 계약에서는 충분히 계약이 됐다라고 확인을 했답니다. 하지만 전입세대 열람했을 때는 전입자가 없대요. 그러면 우리가 보통 생각을 했을 때 전입세대 열람을 했는데 전입세대가 없다? 그러면 이분 같은 경우는 임대차 계약을 증명할 수 있는 길이 없기 때문에 사실은 후순위 임차인이나 마찬가지인 거죠. 그리고 이렇게 신고했다 구술을 했다 하더라도 전입세대 열람에서 전입을 안 돼 있으면, 전입이 안 돼 있으면 저는 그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어요. 자, 일단 여기 한번 볼게요. 또 2017년 압류가 있어요. 그래서 2017년이 말소 기준 권리가 되는 거죠. 여기가 기준선이 되는 건데, 그럼 이 아래로 모두가 다 소멸이 되는 거겠죠. 그런데 여기 지금 보시면, 물론 이거는 경매제에 나와 있는 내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조금 더 꼼꼼히 따져 보셔야겠지만 2021년 1월 5일 기준으로 없습니다. 세대주가 없는 걸로 나와 있어요. 자, 그러면 등기부 등본을 볼게요. 이거는 경매지에서 정리를 해준 거지만 그래도 우리는 등기부 등본을 볼게요. 만약에 등기부 등본에서 임차권을 설정을 하고 나갔다라고 한다면 이거는 선순위 임차인이 맞는 거죠. 근데 자, 이거 볼게요. 지금 이 소유자는 여기 있지만 이거를 이제 요약본을 보시면 임차권 등기가 되어 있지 않아요. 자, 다시 볼게요. 2017년 이후로 보면은 압류, 가압류 이런 것들은 있지만 임차권 등기는 없어요. 자, 이걸 조금 더 위로 올라가 볼게요. 저는 그래서 몇 번을 봤어요. 몇 번을. 이게 지금 2017년 말소기준 권리가 2017년이잖아요. 지금 보고 계신 여기잖아요. 그럼 여기 위로 뭐 임차권 같은 게 되어 있어야 돼요. 그래야 우리는 저 실제로 현재 점유하고 있는 임차인이 대항력이 있는지 없는지를 알 수가 있는데 아무것도 없다는 거죠. 자, 그럼 이걸 정리하면 뭐냐면 지금 임차권 등기도 되어 있지 않고 전입세대 열람을 했을 때도 없는 경우, 그러면 이 지금 현재 살고 있는 이분은 지금 후순위일까 선순위일까, 아니면 아무런 관계가 없는 것일까? 저는 아무런 관계가 없고 후순위라고 생각을 했어요, 처음에. 그렇다면 왜 매각 허가 취소 결정이 났을까? 자, 이 부분을 이제 매각 물건 명세서를 보면 나와 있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이때 입찰한 날짜가 2021년 2월 23일 오후 2시였죠. 매각물건 명세서를 보시면 언제 작성이 됐냐면 이게 최근에 작성이 됐습니다. 자, 여기 작성 날짜가 있는데 작성 날짜가 2021년 12월 23일, 이게 더 최근에 작성이 된 거죠. 그런데 여기를 보니까 이 임대차 보증금 5천만 원, 전입신고 일자가 2015년 5월 13일, 확정일자가 2015년 4월 8일로 권리신고 및 배당 요구는 없었지만 신고가 된 걸로 확인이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매각 절차를 진행하는 과정에서 밝혀진 정보라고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지금 2월 달에 낙찰을 받고 이제 소유권 이전하는 과정에서 밝혀졌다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이런 내용이 밝혀졌기 때문에 매각 불허가, 매각 허가 취소 결정을 낼 수가 있었던 거죠. 이게 법원에서 제공하는 정보에서 매각 물건 명세서를 봤을 때도 이런 비고란에 임대차 계약서 어떤 이런 부분에서 미상, 미상, 미상이라는 거 나와 있었고, 그리고 이런 어떤 권리를 인수한다는 내용이 크게 명시된 게 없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실제로는 여기서 미상이라고 나와 있었지만 아마도 제 생각에 전입세대 열람을 했을 때 이런 어떤 주소나 뭐 호수의 차이 때문에 이런 어떤 내용들이 나와서 이렇게 법원에서 제공을 하는 매각물건 명세서에도 그렇게 기재가 된 게 아닌가. 그래서 2021년 12월 달에 이 내용을 추가를 한 것이 아닌가 싶어요. 그런데 제가 여기서 또 고민이 되는 게 있어요. 사실은 매각물건 명세서가 가장 어떻게 보면 위력이 강한 정보죠. 그래서 저는 정말 이해가 안 갔어요. 세대 열람을 했을 때는 없고 등기를 봤을 때도 임차권 등기가 된 게 없었던 것처럼, 이렇게 없었던 것처럼 매각물건 명세서에 이렇게 지금 내용이 나와 있는 거를 과연 어떤 게 맞는 정보인가, 이 두 가지 정보에서 굉장히 혼란이 왔기 때문에 깔끔하게 여기 경매계로 전화를 했습니다. 이쪽 천안지원 6계로 전화를 해서 물어봤어요. 이 사건에 대해서 물어봤는데 여기서 하시는 말씀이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경매 이분이 낙찰을 받고 나서 소유권 이전을 하는 과정에서 알고 봤더니 이런 전입세대 열람을 했을 때 이런 주소적인 부분에 대한 오류가 있었기 때문에 이때 이 2021년 1월 5일 날 출력을 해서 올렸을 때 당시는 이 주소로 해서 올렸을 때 아무것도 없는 줄 알고 현재 저분 같은 경우는 그냥 구두상으로만 임대차 계약이 되어 있다고 명시를 했던 것 뿐이고 실제로는 어떤 다른 주소에는 전입세대 열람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정보가 누락이 됐기 때문에 결론은 매각 허가 취소 결정이 나왔다. 그래서 이 물건의 결론은 뭐냐면요. 5천만 원, 이게 맞는 거죠. 5천만 원 보증금이 있는 선순위 임차인이 있다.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 존재한다 라고 최종 결론을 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보시면 너무 경매지만 볼 수도 없고, 그리고 여기에 나와 있는 전입세대 열람을 했을 때도 이 정보만 가지고도 볼 수가 없는 것 같아요. 결국에 우리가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오늘 이 물건을 보면서 얻은 교훈은 매각 물건 명세서가 제일 중요하다. 이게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드리고 싶은 말씀이고, 이제 경매를 어느 정도 해보신 이제 초보자분들께서는 매각 물건 명세서를 꼭 보셔야 됩니다. 이게 이미 많은 경험이 있으신 분들은 지금도 그런 어떤 경험이 많으신 분들도 이 매각 물건 명세서를 꼭 보시죠. 근데 초보자분들은 가끔 경매지만 보고 넘어가는 경우가 있어요. 이렇게 예상 배당표만 보고 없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이 6번도 나중에 생긴 거겠죠. 나중에 생긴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만 보고도 넘어갈 수 있고, 지금 이렇게만 경매지에서 정리해준 내용만 가지고도 볼 수 있지만 우리는 하나하나 꼼꼼히 따져봐야 된다. 그리고 이런 내용을 봤을 때 저와 같이 어떤 게 진실인가 고민이 될 때는 이렇게 경매계로 전화를 해서 이 사건 번호에 대해서 문의를 드리면 대답을 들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간혹 이제 좀 친절하지 않은 직원분께서 계시면 대답을 잘 안 해주실 수도 있지만 충분히 대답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 물건이 사실 좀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처음에 이분이 매각 허가 취소 결정이 난 이유는 어떤 이유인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거는 빈틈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고 접근을 해봤는데, 그래서 좀 저렴하게 낙찰을 받아볼까 이런 생각도 했다가 이제 5천만 원 보증금이 있다라는 걸 알고 나서 이거는 이렇게 좀 어려울 수 있구나. 사실 제가 이거를 다른 전문 어떤 그 경매 전문으로 하는 카페에다가도 제가 질문을 올렸던 내용인데 다들 이제 확인하는 방법이 제각각이었어요. 뭐 포기해라, 뭐 약간 뭐 가짜 임차인이다 이런 경우가 많았는데, 결국에는 천안지원 경매계와 매각물건명세서. 그러니까 결국에 서류는 거짓말하지 않는다. 그래서 이 서류만 보고 판단을 하고 경매계에서 다시 한번 확인을 했던 그런 물건이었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입찰할 물건을 찾으실 때 이런 물건이 있으면 반드시 여러 번 확인을 하시고 팩트체크를 하신 이후에 입찰을 하실 건지 말을 건지를 판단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